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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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갈라지고 번개가 떨어지는 그 순간 새로운 시대의 폭격기가 깨어납니다. 이름부터 전율이 흐르죠. 바로 2026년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차세대 폭격기 Lightning F6. 이 전투기는 단순한 하늘의 지배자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 설계된 공군의 미래, 그리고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오늘은 이 Lightning F6의 외형, 엔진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출시 시기에 대한 모든 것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봅시다. Lightning F6는 이름처럼 날렵한 번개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매끄럽게 다듬어진 복합소재 구조로 되어 있으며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각도와 패널 라인이 눈길을 끕니다. 기존 F6 시리즈보다 훨씬 낮은 레이더 반사면적을 자랑하며 육안으로 봐도 강력함과 정밀함이 느껴집니다. 기체는 카본 나노 복합소재와 티타늄 합금을 조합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날개 끝단은 가변식 설계로 고속 비행 시에는 저항을 최소화하고 저속 비행 시에는 안정성을 높이는 스마트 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과 다수의 방산협력사들이 공동으로 개발한 것으로 이미 국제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디지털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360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완전 가상 조준 시스템이 결합되어 조종사는 실시간으로 지형, 목표물, 적의 움직임을 완벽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물리 버튼 대신 터치 패널과 음성 명령 시스템이 적용되어 파일럿은 전투 중에도 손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엔진으로 넘어가 보죠. Lightning F6에는 K터빈 X1200이라는 신형 쌍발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한국과 영국의 공동개발 프로젝트로 순수 추력만으로도 32,000파운드급을 자랑합니다. 애프터버너를 사용할 경우에는 최대 45,000파운드까지 폭발적인 출력을 낼 수 있죠. 이 덕분에 Lightning F6는 마하 2.8위 최고 속도에 도달할 수 있으며 스텔스 폭격기 중 이 정도 속도를 낼 수 있는 기체는 극히 드뭅니다. 또한 연료 효율성이 뛰어나 작전 반경이 2,500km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서울에서 이륙해 일본 열도나 중국 동부 해안까지 왕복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엔진의 진동과 열방출도 놀라울 만큼 줄었습니다. 스텔스 성능을 방해하지 않도록 배기구가 특수냉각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적외선 탐지 장비에도 잘 포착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에서 Lightning F6는 단순한 폭격기가 아니라 하늘 위의 유령이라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지 미사일 4기, 레이저 유도 폭탄 2발, 그리고 장거리 정밀유도 미사일 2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외부 무장대를 확장하면 총 10기의 미사일을 실을 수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임무에서는 스텔스 유지가 핵심이기 때문에 내부 무장 운용이 기본 전략으로 사용됩니다. Lightning F6의 레이더 시스템은 AESA X6로 기존 레이더보다 탐지 거리가 30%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300km 이상 떨어진 적 항공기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동시에 최대 12개의 목표를 낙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기능이 강화되어 적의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혼란시키는 능력도 탁월합니다. 조종 안정성도 혁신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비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파일럿의 실수나 피로 상태에서도 자동으로 최적 비행 경로를 유지합니다. 심지어 비상 상황에서는 AI가 직접 귀환 모드를 실행해 조종사를 안전하게 귀환시킵니다. 이제 성능 테스트 결과를 보죠. 2025년 말에 진행된 비공개 시험 비행에서 Lightning F6는 고도 2만 미터에서 15분 이상 안정 비행에 성공했으며 저고도 급가속 테스트에서는 경쟁기보다 18% 더 빠른 반응 속도를 기록했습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에 따르면 이 정도의 응답성과 제어력은 기존 어떤 폭격기에서도 찾아보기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소음 측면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있었습니다. 신형 소음 제어 기술인 QuietWave 시스템이 적용되어 지상 탐지 레이더나 음향 감지 장비에도 잘 포착되지 않습니다. 이로써 Lightning F6는 완벽한 침투 작전용 폭격기로 거듭난 셈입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전문가들은 한 대당 약 1억 3천만 달러에서 1억 5천만 달러 사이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는 F-35보다 약간 저렴하면서도 성능 면에서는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유지비가 낮고 수명 주기가 길어 총 운용 비용이 경쟁 기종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출시 시기는 2026년 하반기로 예상됩니다. 현재 한국 공군은 시범 운용 중이며 2026년 말까지 최소 6대2 초기 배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후 2030년까지 40대 이상을 실전 배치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 나라의 무기 개발을 넘어 아시아 방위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Lightning F6는 한국 방산 산업의 자존심이자 세계 시장을 향한 도전의 상징입니다. 세계 주요국에서도 이 전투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중동 국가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수입 협의를 진행 중이며 일부는 공동 정비라인 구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방산 수출국으로서 입지를 확고히 다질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Lightning F6의 이름처럼 이 폭격기는 하늘을 찢는 번개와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한 번 공격이 시작되면 순식간에 목표를 파괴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기체의 철학입니다. 빠르고 정확하고 치명적인 존재. 이제 남은 건 공식 데뷔뿐입니다. 만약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2026년 서울국제항공우주방위산업전에서 Lightning F6의 실물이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때가 되면 전 세계의 시선이 한국 하늘로 향하겠죠. Lightning F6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전략, 그리고 미래의 결정체입니다. 한때 전투기를 수입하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폭격기를 직접 만들어내는 시대. 그 중심에 바로 Lightning F6이 있습니다. 하늘의 번개가 다시 한번 세상을 밝힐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는 이 혁신적인 폭격기의 모든 순간을 지켜볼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오면 단 하나의 이름만 기억하세요. Lightning F6.